자기야, 집에서 받으면 절대 안 된다고 했잖아. PC방 할인이 안 된다니까. 누적 진행 100만 건. 쉽고 빠른 진행. 검증된 프리미엄 피파대낙. 피파대낙.com. 구글에 피파대낙을 검색하세요. 추천인의 BJ 원창연을 입력해주세요. 정말 감사합니다.
그러면은 제라드에 이어서 이 선수 드디어 써봅니다. 아이콘 모먼트 중 가장 높은 오버롤과 급여, 가장 위에 있는 선수 바로 요한 크루이프입니다. 아이콘 모먼트 중에 가장 높은 오버롤입니다. 급여도 가장 높고요. 더군다나 요한 크루이프 자체가 원래 슛파워가 안 좋았는데 요번에 제가 알기로는 아이콘 재평가 요거 슛파워도 많이 올랐다 하더라고, 110까지. 근데 모먼트는 더 올랐어요. 120까지 올랐습니다. 1카레 120이고 양발에다가 뭐 파워 아웃사이드 뭐 페마인데 예감은 없네. 단점은 슛파워여서 많이 쓰이진 못했는데 지금 네덜란드 케미 풀로 다 받았습니다. 태클 중거리가 오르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슛파워는 일단 130이 안 되기는 해요. 그래도 한번 어떨지. 체감 되게 좋다. 체감 너무 좋은데? 순간적으로. Good, good, good. 공미는 이래야 된다니까 여러분들. 내가 램파드를 최근에 공미에 썼잖아. 왜 내가 공미 안 쓴지 알겠지? 빠르고요, 스피드가 또 가속력이 좋아서. <laughs> 이야, 이게 된다고? 아, 이거 안 되지. 일부러 해본 거긴 한데요. 아, 저거 줬으면 골인데. 우와, 먼저 앞서 있는 것 봐. 아니, 크루이프 움직임 진짜 어떡할까? 움직임 진짜 내가 말했죠. 개 좋다니까 이거. 옛날에 피파4 초창기 때 진짜 내가 크루이프 그때 리뷰 했을 때 기억나세요 여러분들? 그때 진짜 크루이프 최고였거든, 그때 메타 때. 근데 점점 이제 메타가 바뀌어가면서 크루이프가 거의 진짜 쓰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을 정도로. 와, 오! 오! 와, 옵사이드가 되긴 했는데요. 개 좋은데? Good 패스. 와, 움직임 어떻게 할 거야, 진짜. 아니, 움직임. 드디어 돌아왔습니다. 왕이! 귀환했습니다. 아, 그가 돌아오네. 와! <laughs> 연계 모묘! 오! 오! 와! 모든 걸 또, 와, 비비는, 와, 와, 뭐야? 아, 잘못 눌렀어. 아, 씨. 와, 움직임 보세요. 움직임, 움직임, 스피드, 스피드. 요한 크루이프. 아, 와, 데이비스 몸 날리는 거 보소. 와, 이것도 한번 해본 건데. 기본적으로 속도감을 확 살려줄 수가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, 뭐 연계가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, 뭐 몸싸움이 약한 것도 모르겠고, 그냥 왕이 돌아왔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옛날에 그 피파4 초창기 때 그 요한 크루이프가 돌아온 거죠. 진짜 이게 공미지, 여러분들.
뛰어. 와, 와, 템포 올리는 거 봐라. 템포 올리는 거 봐. 와, 와, 이거 뭐야? 와, 근데 이게, 아니, 이게 방금도 저 스피드 보셨어요? 저게 이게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. 공미가 저렇게 빨라주니까. 우와! 아! 여러분들, 그냥 신으로 돌아왔어요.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예전에 제 리뷰 아마 아실 거예요. 여기에 레전드였단 말이야. 근데 사실 메타가 바뀌면서 슛파워 스탯이 중요해졌거든. 그러면서 크루이프는 사실 많은 사랑을 못 받았어. 물론 지금이야 이제 슛파워가 올라가긴 했지만 사실 재평가 받기 전에 별로였잖아. 근데 아이콘 더 모먼트는 기본적으로 슛파워가 월등히 올라왔거든요. 그러니까 사실 크루이프는 다 좋았어요. 체감 좋았죠. 양발이었죠. ZD까지도 괜찮았어. 스피드 빨랐고 움직임 진짜 피파4 최고의 선수, 벤제마 그 이상이라고 봐도 무방하고 연계 좋고 최고였거든. 근데 단 하나, 슛파워가 낮음으로써 D하고 DD가 잘 안 돼서 애매했는데 이제는 돼요. 된다고요. 기존에 있던 장점들이 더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슛파워가 더 업그레이드가 됐어. 그치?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피파4 현재 이제 아이콘 모먼트 나오기 전에 최고의 국민은 벤제마였어요. 이젠 크루이프. 진짜 크루이프예요. 이제는 크루이프라고. 왕의 귀환이 아니라 신의 귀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진짜. 와, 이제 D슛이 된다니까? DD가 화끈하게 꽂힌다니까? 그리고 거리가 있는 D슛을 무슨 제라드처럼 한다니까?
엄지척으로 끝낼 수 있습니다. 그냥 최고의 선수. 어주워 마걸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리 마드림 and the lama 레이미 세루루 에비툴리미.